네, 다시 실시간 켰어요. 왜 안 맞춰진다. 아, 레린이 안녕. 어? 했는데 왜 안 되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해. 오류 있나? 오류인가 봐. 왜 이러지? 레린이는 됐는데? 왜 인물, 내가 사용자 그거 하는 것까지 다 확인하고 왔는데? 음, 뭔가 오류 있나? 그럼 안 되는데? <laughs> 이상하다. 그럼 이, 이거 조금만 실시간 조금만 키다가 바로, 바로 해줄게. 이상하네? 왜 이러지? 내 핸드폰 이상한 건가? 레린이는 됐는데? 나만 이상해? 왜 이래? 아, 내가 지금 다 댓글 확인해서 했는데 왜 안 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 바로 다 했는데? 나도 모르겠어, 그치? 왜 이러지? 뭔가 이상해. 아, 심지어 내가 이물설 티비 댓글까지 다 봤는데? 이상하다. 그러면 잠깐 렉이 걸리더라도 잠깐 나갔다 들어와도 되고 내가 바로 해서 한번 다시 한 번만 더 확인하고 올게. 자, 렉이 걸릴 수 있습니다. 렉이 걸릴 수도 있어. 안녕. 네, 다시 왔어요. 어머. 아, 이게, 이게. 아, 솜사탕스 안녕. 어? 왜 이물설 티비 안 돼? 이물설 티비에 다시 나갔다 들어와봐.
응, 확인했어. 했는데 왜 이래? 다시 나갔다 들어오렴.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솜사탕 씨랑 다 확인하고 왔는데. 됐다 하고 다 왔는데. 아, 홍현장 왔어? 시, 실매해줬어. 나이 문제는 아닐 텐데. 그러니까. 응, 왔는데 왜 이래? 이물설 티비만 안 되는 건 왜 이래? 심지어 내가 댓글까지 다 봐서 나, 나한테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님 안녕하세요. 왜 이래? 지? 아니, 왜 이물설 티비만 안 되지? 나이 문제도 아니고. 심지어 내가 댓글까지 막 커뮤니티 다 설정 애들 다, 애들까지 다 보고 왔는데? 진짜야, 우리 버실하자. 버실? 아, 근데 지금 십일 년인데 밥 먹어도 되나요? 네, 밥 먹어도 됩니다. 나도 십일 년야. 이상하네. 아니, 이게 실매를 해주는데, 아니, 아니, 안 됐어. 소나타 티비님 안녕하세요. 이물설 티비라고 지금 하는데. 뭐지? 몇 시까지 할 거야? 음, 아직 잘 모르겠는데? 혹시 소문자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 확인하고 왔는데? 이상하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빨리 하고 올게요. 렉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니까. 어, 확인했어. 바로 갔다 올게요. 바로 왔긴 왔는데, 예, 진짜 확인했어요. 관종 띡띡. 아, 진짜 관종이신가? 아, 그니까요. 아, 저도 속상해요, 지금. 아. 아니, 다 했는데 왜 이물설 티비면 안 돼?
어떡해. 나도 당황했어. 아니, 진짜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줄 수 있는데 이게 실매 해준 거 다 보, 진짜 나 만나면은 다 보여줄 수 있는데 왜 안 되지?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다 했는데? 이상하다. 다 했는데 왜 이물설 티비만 안 돼? 아, 어떡해. 실매 제한이 있는 건가? 아, 내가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상 댓글 승인으로. 아니요, 댓글 승인으로 안 했어. 내가 진짜 직접 확인했어, 심지어 지금까지. 계속. 막 몇 명까 티비 안 한 거 아니야, 이물설 안 쓰고? 아니야, 안, 안 쓰고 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그럼 그 소나타 티비 저 나갈게. 안녕히 가세요. 그럼, 아, 그래? 근데 왜 안 되지? 아임 간종. 네, 어쩌라고요. 에린 어떤 실매 열다섯. 열다섯 명? 이응 간종. 차단. 그러게? 진짜. 아, 진짜 만약에 날 찾아오면 진짜 다 이거 설정해놓은 거 다 보여줄 수 있어. 진짜 실시간에서 진짜 안 보이는 것뿐이 진짜 다 보여줄 수 있는데 왜 안 되냐고? 어... 사용자 제한할까? 사용자 제한? 어, 어 됐는데 이물설? 응, 이물설 티비 됐는데? 어, 됐다. 됐어, 됐어. 됐다, 됐다. 그래, 됐어. 아, 내가 안 한 게 아니야. 거짓말이 아니었다고. 아, 팔 좀 걷자. 와, 진짜 십 년 감수했어. 와, 했다, 와! 그러니까 신나. 와, 진짜. 내 거짓말이 안 하고 진짜 했는데. 히히. 진짜 이렇게 있는 사람. 와, 진짜 힘들었어. 실맥이 전대 쓰레기. 그래, 그럼 다 반모해도 돼. 네네. 실매들끼리 있음. 그니까. 와, 진짜 십 년 감수했잖아. 아니, 아까 전만 해도 다 해놨는데. 그럼 다들 십, 그래, 다 해.
I am 십육. <laughs> 언니 차단할 사람 차단할 거 그럼 차단할게. 어, 고마워. 어머, 이거 왜 이래. 응, 됐네. 필터 안 했나? 오케이. 다 어린 사람들이 있어. I am Groot. <laughs> 그루트, 그루트. 다 파랑색이야. 어, 그러네? 다 파랑색이야. 어, 어찌됐든. 뭐지? 힘내들기 실매끼리 반모처럼 하자. 그, 그래, 좋아. 꽝꽝꽝꽝. I am 십육. I am 십육. <laughs> 끄. 실매 되니까 신난다. 아, 아, 진짜 죽을 뻔했어. 아, 실매 뽑은 점 이렇게 좋아요. 네, 좋아요, 이민수님. 진짜 다행이다. 안 되는 줄 알고, 아, 놀랬잖아. 내 핸드폰이 이상한 게 아니었고. 와, 깜짝 놀래. <laughs> 아, 액괴 다른 거 문제지. 나 어떻게 이 액괴 두 개밖에 없지? 분명 다른 것도 다 많아야 되는데. 짜짜짜짜짜짜짜. 짱. 이거 이름이 조스바가 아닌데. 너무 좋아. <laughs> 나 이렇게 해서 실매 마, 많은 사람한테 해준 건 처음이야. 얜 너무 잘게 잘게. 나이가 다 어리다. 그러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 알았어. 으이, 손에 다 붙었다. 안돼. 좋아요 눌렀어. 고마워. 여기 너무 끈적끈적하다. 끈적끈적. 여기다 자꾸 만든 거 넣어볼까? 예림님 안녕하세요.
윤유미미, 아, 다시 왔어? 어, 손에 다 붙었어. 이 팡팡, 이 팡팡. 아, 실매 처음 우리 기분도 버실하자. 그럼 버실할까? 버실고. 오케이, 좋아. 무슨 실매해줘. 좋아요 꼭. <laughs> 고마워. 실매해줘. 그 대신 실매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댓글 달아줘야 되는데. 지금 댓글 달아, 달고 와도 좋고 알림 꼭. <laughs> 역시 실매자들은 역시 하는 짓이 달라. 나 실매, 실, <laughs> 실매 해주는 것도 너무 좋고 사람들이 기분 좋아하는 것도 너무 좋아. 여러분도 딸기 좋아서 구독, 좋아요, 저 구독, 좋아요, 구독 눌렀어요. 나 이렇게 거꾸로 말하니? 딸기 우유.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분들 다 구독해드릴게요. 구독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았어. 그럼 실매 해줄 테니까 실매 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서 아리스님 안녕하세요. 나 올린 것 중에서 그 했네. 내가 만든 슬라임인데 인스타 슬라임이라 오해받는 사람. 아, 그거 재밌는데. 이거 할까요, 여러분? 인물솔티비가 말한 거? 존방 존방. <laughs> 그러면 그럼 이걸로 할게요. 준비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반모 되나요, 딸기? 아, 네, 반모 됩니다. 난 십일 년야. 아, 안녕. 홍현장 안녕. 음. 인물솔티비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 갑자기 인스타 슬라임. 어? 이거 내가 만든 건데? 예린이 안녕. 미쳐나 생략. 아, 그것도 재밌는데. 여러분 보율은 십일 년이에요. 네, 맞아요. 윤윤미미 안녕. 미와 마왕님 안녕하세요. 아리스 히히 그거 인스타 슬라임인데 그거 땡땡 슬라임. 아닌데 이거 진짜 내가 만든 건데? 응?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뭐지? 인사들. 아, 지금 버실하고 있어, 레린이야. 버실하고 있어요? 아, 저, 아니야. 아니, 제가 만든 거 맞는데? 알아? 이거 내가 만든 거네. <laughs> 히히, 이렇게 찰방거리냐. 섞어볼까? 이거랑 이거랑. 궁금하니까 섞어볼까? 증거 대보생. 아, 섞어볼게요. 무액. 만들어내기 생각. 아, 제가 만든 건데. 찰방찰방. 합쳤다. 아, 무거워. 실매해줘. 알았어. 괜찮아. 갑자기 섞는다고? 괜찮아. 다시 만들 수 있어. 다시 퐁당 뭔가 탱글탱글해졌는데? 젤몬 느낌인데 살짝? 아, 괜찮아요. 만약에 반모 안 해도 저 편하게 부르줄 수... 어? 갑자기 왜 섞어? 아, 그냥 섞고 싶었어. 뭔가 궁금했단 말이야. 나 궁금증을 해결해야 돼. 저 만약에 반모 안, 안 된 분들 있어도 저 편하게 부르, 부르고 싶으면 그냥 편하게 불러도 돼요. 이제 다른 버전이에요. 좋아요. 이때 영상 댓글 바로 실매각. 알았어. 이거 끝나고 바로 다른 분들도 실매해주고 바로 뒷담? 뒷담 재밌겠다. 누가 뒷담 그럼 당해? 아우, 질겨. 실매했어, 윤자번. 어, 지금 다, 다른 분들은 다 실매해드렸어. 저 십일 년이니까 밥 먹고 싶으면 하세요. 네, 맞아요. 저 십일 년이에요. 뒷담 버전. 닉차 버전이요.
내가 지우기 했어. 닉차 버전, 뒷담 버전, 윰차 버전 많이 있긴 한데. 윰차. 윰차 하고 싶은 사람. 윰차 버전 하고 싶은 분들. 그럼 닉차 버전 하고 싶은 분들. 난 아무거나 괜찮아. 아, 정말? 아, 자, 아, 닉차. 그리고 뒷담 버전. 뒷담? 그럼 뒷담하고 그 다음에 윰차하고 닉차 할게요. 세 개 다 해드릴게요. 다 퍼졌다. 이리 와. 내가 저기 위에 있는 거? 솜사탕. 응? 어디간? 내가 당한, 뒷담 당하는 거. 당하고 싶은 분들 계시나요? 그럼 연정 나랑 그럼 나도 뒷담 깔, 깔게. 난 증인. 그래? 나는 뒷담. 그러면 나랑 가짜로 실친해서 나랑 같이 뒷담 깔 애가 있어야 되는데. 나 뒷담 할래. 나쁜 역이 좋아. 그래? 나 증인. 알았어. 나도 뒷담 가면. 어, 좋아. 뒷담 당할 사람 있나요? 뒷담 당하실 분. 고이 고이. 뒷담 당하실 분. 그래. 이물설티비가 뒷담 당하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 이물설티비가 어, 뒷담 당하는 거. 잠시만 있다가 학생회장. 알았어. 윰츠아. 윰차? 윰차는 이거 하고 그 다음 할게. 바로. 그럼 뒷담 먼저 할게요. 준비 시작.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보율입니다. 예린이 안녕. 설질, 설재금 실매시켜주세요. 어, 마왕님 안녕하세요. 보, 이물설티비 보율 안녕. 안녕 이물설티비야. 김유미미 안녕. 설재금님 실매시켜주세요. 지금 곤란한데?
구독, 좋아요 누르고 저랑 반모 된 분들만 할 수 있습니다. 연정 안녕. 연정이 안녕 안녕. 섞으니까 너무 탱탱해졌다. 탱탱. 전 앞날이 깜깜하네요. <laughs> 잠만, 왜? 엔지 엔지. 오른이 독감이래요. 어, 어, 그 독감 조심해야 돼요. 감기, 독감 주의하세요. 손 씻고 양치 잘하고, 뭐, 나갔다 와서 다 잘 씻고, 물 많이 먹고, 이렇게 해야, 해야 돼요. 어떡해. 많이 아프신가 봐요. 언제 시작해? 그, 알았어. 알아, 알았어. 지금 할게. 시작. 아, 근데, 이물, 잘 두고 두고. <gasps> 진짜 많다. 실매해줘. 어, 안녕. 아싸, 아싸. 고맙, 아, 아니, 잘 가. 반모 얼마나 뽑을 거야? 음, 아직까진 잘 모르겠어. 내가 딱 그만 멈춰. 지금부터 세 명 받을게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세 명. 김정아님 반모 돼요? 네, 반모 됩니다. 나 십일 녀야. 설장님 반모 될까요? 네, 반모 됩니다. 난 구녀야. 알았어. 한 명만 더 뽑습니다, 이제. 마른딸기 안녕, 늦었다. 괜찮아. 나 언니. 나 언니. 음. 아, 맞아. 마왕 저요. 아, 반모 하실 건가요? 열한 살이야. 알았어. 김김세연님 안녕하세요. 실매 돼? 어, 실매 돼. 대신 댓글 달아주세요. 이물서 내가 와, 진짜. 와, 여우, 여우야? 어, 대박이다. 솜사탕스 안녕. 실매 돼? 어, 실매 돼. 이수민님 안녕하세요. 레니 맞죠? 나도 봤어. 어, 정말 대박이다. 아니고 우리 언니 열한 살이고 내가 팔려야. 아, 정말 알았어.
너희들 뭐 하냐? 어, 어, 어? 나 실매시켜서 알았어. 목소리 너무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문솔 티비야 그런 거 아닌데? 소통하고 있었어. 아, 소통하고 있지. 아, 맞아. 우리 소통하고 있었어. 히히히. 뒷땅 아니야, 나 진짜 안 깠어. 윤유미 실매시켜줘. 알았어. 무슨 학교야? 나? 버실해? 아, 버실하고 있어. 다 봤다. 아이, 실매도 두 명만 뽑자. 그래? 지금부터 두 명. 만약에 실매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나 실매 시켜 댓, 아, 알았어. 그 뭐였지? 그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 하, 하나만 해서 댓글 달아주세요. 실매 됐어? 아니, 실시간 끄고 바로 해줄게. 반모 차단선 만들까? 어. 댓글 확인하러 갈게. 아, 나 댓글 써주세요. 반모 너무 많다. 맞아, 인물소 티비야, 난 미안해. 아니야, 나도 미안해. 실매해줘. 댓글 달아줘. 자, 나가볼게. 김김세연님 안녕히 가세요. 임님님이 실매해줘. 알았어. 나 댓글 달았어? 댓글 달았어? 슬라임 예쁘다. 고마워. 쓱. 아, 무거워. 합쳤더니 무거워졌어. 어디에? 내가 올린 영상 중에 아무거나. 아, 아 힘들어. 실매해줘. 부실 안 끝, 버실 안 끝났지. 아, 지금 내가 너무 지금 복잡해가지고. 그, 저, 어, 전 영상 내도 대, 다, 대 보고 올게. 윤윤 미미랑 재금님 보고 와봐. 너희 어머니 계세요. 안 돼! 아, 먼저는, 어머, 옷에 다 붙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반모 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반모가 너무 많아서 복잡해요.
버실 끝 실매 됐나? 아직. 내 실시간 끄고 누구 대또가? 어, 재금님이랑 윤윤미미님 보고 와봐. 리즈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린젤리님 안녕하세요. 실매됐어? 아직. 쌤, 나 뭐하는, 어. 으아! 이제 버실 끝났어, 끝났고, 음, 반모 이 차선 이제 그만 받아요. 반모. 너무 많아서 이제 버실도 끝났고 반모도 이제 그만 받을 거고, 그 다음에 나 갈게. 어, 정아 잘 가. 어, 우당탕탕탕. 그 전 영상이요. 알았어, 보고 올게. 야, 오빠 이제 나 실시간 꺼야 돼. 실시간 꺼서 바로 실매 해줘야 되거든. 자, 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실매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제 전 영상에 올린 거 있으니까 거기다 대 달아주세요. 그러면 안녕.